현안 보고 및 그 법률안에 대한 입장, 또 어, 의원들과의 질문 답변을 통한 토론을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합의에 이를 수 있는 안들, 예컨대 어, 법원행정처의 폐지라든가 고등법원 부장제의 정보경찰의 통제라든가 이런 어, 사회 정도로 숙성되어 있는 안들에 대해서 모아서 의견해오겠다. 우리 특위 활동 기간이 원칙적으로 이른 유월 말로 종료를 앞두고 오늘 회의는 경찰, 법원 각 개혁 등과 관련해서 사법개혁 전반에 대한 질의답변 과정을 듣고 그에 대한 통합적인 논의를 거쳐서 국민이 에, 모든 것은 국민의 눈높이에 맞춰야 되고 국민의 권익을 향상하고 국민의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하고 국민에게 더더 더 어, 고품질의 사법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측면에서 어, 경찰과 검찰과 법원은 유능해야 되고 그리고 그 역할에 맞게끔 유능해야 될 뿐만 아니라 날카로운 칼날을 쥐고 있기 때문에 오남용의 폐해가 없도록 각별히 그에 대한 예방조치가 마련돼야 되고 궁극적으로 민주적 통제에 놓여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세 측면이 모두 다 그러지 못했다는 성찰이 필요하고 그에 대한 극복하는 바람직한 안이 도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우리 사법개혁특위에서는 그 경찰, 검찰, 법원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형사사법 전반의 구조와 운영에 관한 중대한 축 개혁과제에 대한 논의이기 때문에 이것이 자칫 어, 경찰과 관련해서는 행안위, 또 검찰과 법원에 또 시기도 또 통합적 결론이나 통합적 통일적 결론이 이루지 못할, 자칫하면 무산될 위 우려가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 위원장으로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곽상도 의원께서 그 의사진행 발언 신청하셨기 때문에 말씀을 듣겠습니다.
예, 예, 곽상도 의원입니다. 어, 지난 유월 십일과 십구일 우리 당 윤한홍 간사가 어, 회의 개최가 적절치 않다, 일방적인 회의 진행에 동의할 수 없다는 입장에 대해서는 이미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어, 오늘 또 지금 이 자리에서 회의를 강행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어, 지난 패스트트랙 전에 이 위원들은 어, 권은희 의원과 오신환 의원이 두 분, 어, 임, 채이배 의원하고 어, 다른 의원으로, 임, 임 의원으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이 과정이 저희들은 불법 사보임에 해당하고 한다는 이유로 어, 위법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 대해서 헌재에 어, 심판을 청구했고, 어, 불법 사보임 된 이후에 권은희 의원은 다시 우리 사개특위 위원으로 돌아오셨습니다만, 어, 어, 패스트트랙으로 처리된 법안은 지금 원위치 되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어, 이 패스트트랙 강행 처리가 원, 원위치돼서 취소될 때, 취소되지 않는 이상 회의에 참석할 수 없다는 입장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당초에 그 안건으로 어, 안건 제일 항의 간사 및 그 검찰, 경찰 소위원회 위원장 선임을 해야 되고, 두 번째 안건으로 사법개혁 관련 현안 보고 및 질의 토론, 질의 답변 토론의 안건이 있습니다만, 어, 지금 바른미래당 의원들께서 출석을 아직 못하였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안건 상정을 하겠습니다. 예, 예, 박지원 대표님.
지금 한국당 곽상도 의원께서 바른미래당 법사위 사개특위원회 사보임은 위법이다 라고 했는데 그것은 합법입니다. 국회법상 또 관례상 교섭단체를 대표하는 의원의 사보임은 그 당의 원내대표에게 있고 의장이 승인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사장에서 바른미래당의 오신환 원내대표를 만났습니다. 왜 사개특위에 바른미래당이 참여하지 않느냐라고 했더니 사보임은 원내대표의 권한으로 의장이 승인을 하고 왜 두 사람의 사개특위 의원을 보임됐으면은 바른미래당의 간사이기 때문에 바른미래당 몫을 해야 될 것 아니냐, 선임을 하면은 참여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이 다 참여를 하지 않고 있는데 제 생각으로는 위원장께서 사당 합의는 삼 당 원내대표 합의는 지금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소위원장과 간사를 제공하자라는 말씀을 올립니다.
예, 예, 박지원 대표님 말씀대로 그 오늘 회의에서 그 권은희 의원과 이태규 위원, 바른미래당 의원들이 보임돼 왔기 때문에 간사 선임 및 검찰, 경찰 개혁 소위원회 위원, 그게 연락이 아직 다 안 된 모양인데요. 여기 수석 부위원장께서 권은희 의원하고 이태규 의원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지금 간사 선임 및 소위원장 선임을 할 테니까 빨리 들어오시라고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지난 오월 이십일자로 이제 우리 특위에 다시 권은희 의원과 이태규 의원이 새로 보임돼서 오셨습니다. 국회법 제오십 조에 따르면 그 위원회는 각 교수단체별로 간사 일 인을 두고 그 선임은 위원회에서 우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관례는 박지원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각 교수단체 권은희 의원과 그 이태규 의원이 출석하시면 간사 바른미래당 측의 간사 선임 및 그 검찰 경찰 개혁 소위원장의 선임 절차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건 간사 선임, 간사 선임 및 검찰 경찰 개혁 소위원회 위원장 선임 이건, 이항 사법개혁 관련 현안 보고 이건.
그러면 어, 일항 간사 및 검찰개혁, 어, 검, 어, 경찰검찰개혁소위원회 위원장 선임 이건은 두 분이 들어오신 다음에 처리토록 하고 의사일정 제이 항부터 먼저 처리하고자 합니다. 박상기 법무부 장관께서 준비해 오신 현안 보고 및 개혁 방안에 대한 입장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무부 장관입니다. 존경하는 이상민 사법개혁특별위원회 위원장님과 여러 위원님들을 모시고 사법개혁 관련 법무부 주요 현안을 보고드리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법무부는 위원장님과 위원님들께서 제시하신 정책 방향을 충실히 참석한 법무부 간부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남일 기획조정실장입니다. 윤대진 검찰국장입니다. 지금부터 주요, 주요 입법 추진 상황 순입니다. 보고서 삼 쪽입니다. 법무부의 임무는 법령자문, 국가송무, 검찰사무 지휘감독, 범죄예방, 인권옹호 등입니다. 조직은 본부와 이백육십사 개 소속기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 사 쪽에 인원 예산 및 기금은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쪽에 법무검찰개혁 관련 주요 현안입니다. 법무검찰개혁을 위해 중점 추진하고 있는 공수처 설치 및 검경수사권 조정, 검찰 인사 복무제도 개선, 국정농단 및 사법행정권 남용 사건 등 진행 상황에 대해 간략히 드리겠습니다. 칠 쪽입니다. 공수처 설치 및 검경수사권 조정입니다. 법무부는 공수처 설치 및 수사권 조정에 대한 법무부안을 사개특위에 제출하였고 국회 논의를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다음 팔 쪽에 검찰 인사 복무제도 개선입니다. 검사 인사의 기본 원칙인 검사 인사 규정 등을 마련하여 금년 이월 검사 정기 인사를 실시하는 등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과 공정성 강화를 위해 검찰 인사 복무제도를 개선하였습니다. 새로운 검찰 인사 복무제도를 통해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검찰성을 확립하겠습니다. 다음 구 쪽 검찰 과거사위원회 활동 종료입니다. 검찰 과거사위원회는 세 건의 수사 공고 및 열일곱 건의 조사 심의 결과 발표를 완료하고 지난 오월 삼십일일로 활동을 종료하였습니다. 향후 발표된 권고안과 관련하여 제도 개선 및 법률 개정 등 이행이 필요한 부분에 대하여 종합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다음 십 쪽 법무부 탈검찰화 추진 현황입니다. 기존 검사가 보임하였던 실국 본부장 여섯 개 직위에서 검사를 두 명으로 축소하고 국과장급 스물네 개 직위에서 검사를 열네 명으로 감축하는 등 현재까지 총 서른다섯 개 직위에서 탈검찰화를 실시하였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내외부 전문가 등의 영입으로 법무행정의 전문성과 지속성을 강화하겠습니다. 다음 십일 쪽 국정농단 및 사법행정권 남용사건 등 진행 상황. 자들에 대해 죄에 상응하는 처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법과 원칙에 따라 공소유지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십삼 쪽 이하 주요 입법 추진 상황입니다. 국회 계류 법안의 주요 내용과 진행 상황은 십오 쪽부터 십육 쪽까지, 국회 제출 예정 법안의 주요 내용과 추진 계획은 십칠 쪽부터 십구 쪽까지, 관련 조기 통과가 필요한 의원입법 추진 현황의 주요 내용 등은 이십 쪽부터 이십삼 쪽까지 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무부는 금년도 정책 목표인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 인권이 존중받는 사회의 실현을 다하고 있습니다. 법무부에 대한 위원장님과 여러 위원님들의 각별한 관심에 깊은 감사를 드리고 아울러 아낌없는 지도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종전의 그 내용보다는 좀 더 구체적이고 진일보한 내용을 기대했습니다만 종전 내용과 다를 바가 좀 없는 것 같습니다, 장관님. 그래서 어, 질의답변 과정을 통해서 법무부 장관님으로서 그 검찰개혁과 관련된 주요 부분에 대한 그런 구체적인 조치 내용들을 또 구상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그 또 민갑룡 청장께서 참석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행안위가 동시에 개의되어 있기 때문에 어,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법무부에 대한 현안 보고를 비롯해서 법원 그리고 대법원 그리고 답변 포함해서 칠 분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해주십시오.
특별대우, 특별대우. 법무장관께 말씀드립니다. 마치 오늘 현안 보고를 받으면서 이임 보고를 받는 것 같은 기분이 솔직히 듭니다. 장관께서는 방금 현안 검찰 인사복무제도 개선 높이 평가를 합니다. 아울러서 국정농단 및 사법행정권 남용사건은 공소유지에 만전을 기하겠다 하는 것도 참 좋은 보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특히 중요한 것은 검찰이 과거사 문제에 대해서 또다시 진솔한 사과를 했다고 하는 것은 문재인 정부의 검찰로 개혁하겠다는 그런 의지야말로 높이 평가를 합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진짜 이번 장관 바뀌시는 겁니까?
어, 인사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답변 드릴 수 없습니다.
언론 보도가 사실이에요? 사실 아니에요?
그건 제가 확인할 수.
지금 윤석열 검장을 검찰총장으로 후보로 어, 추천을 하셨죠.
네.
음. 물론 개혁 의지를 확인했겠죠.
네.
그런데 지금까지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자는 검경 수사권 조정이나 공수처 신설 등 검찰 개혁에 대해서 공사석에서 이렇다 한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또 기자들이 물으면은 적당한 기회에 다음 기회에 발표하겠다라고 하셨는데 그 당면한 검찰 개혁, 즉 검경 수사권 조정과 공수처 신설 등에 대해서 장관이 의지를 확인했습니까?
어, 공수처 신설과 수사권 조정 관련된 검찰개혁 부분에 대해서 신임 총장 후보가 어, 동감하고 있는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공감하고 있는 걸로 이해를 하고 계십니까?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추천 제청을 할 때는 당면한 목표인 그러한 문제에 대해서는 확인했을 거 아니에요.
그 제청 이유 중에 그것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확인한 것으로 예, 과거사 진상조사위원회에서 재수사를 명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남산 삼억 원 신한금융 사건에 대해서는 엠비 당선 축하금으로 준 사람은 있는데 받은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이거 수사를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은 오히려 남창 회장 이백순 전 신한행장으로, 은행 행장으로부터 고발당한 신상은 전 신한금융지주사장을 위증 혐의로 기소를 했단 말이에요. 도둑을 잡아달라고 했더니 도둑 맞은 사람을 잡은 거예요. 이게 옳은 수사입니까? 아니, 검찰이 수사를 못하면 못했지.
지금
응? 도둑은 못 잡고 도둑 맞은 사람을 기소를 하는 것은 있을 수 없지 않습니까?
전체 그 사실관계를 봤을 때는 의원님이 누군지 모르겠다. 이 상황 아닙니까?
예, 그렇죠.
사실 상식에 부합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수사 과정에서 그것을 밝히지 못한 것에 대해서 저도 대단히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잡지는 못하고 위증했다고 엉뚱한 사람을 기소, 기소를 해요? 하라는 것은 못하고 거기에 대한 책임 있는 답변을 요구합니다. 기소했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 일단은 이 제가 보고받은 바로는 관련자 압수수색 등을 포함해서 수사를 진행을 했는데, 예, 그 과정에서 네네.
아니, 그러니까 저는 검찰이 수사를 했지만은 그러한 것을 밝히지 못했다.
네.
대단히 죄송하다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엉뚱하게 도둑 사람을 기소를 하니까 자, 할 일은 못하고 안 할 일을 한 게 검찰 아니에요.
아니, 다 잘했다니까요.
다 잘한 거.
그런데 얘기하는 것은 잘한 것을 지적하는 게 아니라 잘못되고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것은 지적을 해야 옳을 것 아니에요.
네, 네. 네.
또 마찬가지입니다. 뭐 장관께서 <clears throat> 답변을 좀 곤란하신 모양인데 지난번 사개특위에서도 제가 질문했지만은 소위 진도 간첩 조작 사건 등 그러한 피해자들이 최근에 와서 무죄 판결을 받고 배상을 받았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이 소멸시효를 삼 년인데 육 개월로 당겨져 가지고 배상을 취소하고 다시 반환해라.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에서 조금만 예. 한정위원 판결을 했는데 과거서 진상조사위원회에서나 또 장관께서도 그러한 것은 상고를 하지 않겠다 했는데 상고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이유를 좀 말씀해달라. 그래서 사개특위 이후에 법무부에서 제 의원실에 알려온 바에 의거하면은 <clears throat> 이 한정 위원 결정에 대해서 대법원은 음,